네, 체크아웃하고 나왔어요. 오늘은 나이아가라 온더레이크라는 마을에 가서 와이너리 투어도 하고 마을 구경도 하고 그러고 토론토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와, 자꾸 비처럼 이 폭포 그 물이 계속 떨어져요. 비 오는 것 같아요, 계속. 나이아가라 온더레이크에 가려면 위고 버스라는 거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one day pass가 필요해요. 하나에 12불. 아, 이거는 셔틀용. 셔틀용이 따로 있대요. 이거는 가는 용. 그리고 이거는 돌아오는 용. 그래서 이 왕복 티켓 하나에 16불 해가지고 한 사람당 26불. 어려운데 한번 가보자. 여기 팜플렛에 시간도 정확하게 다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오렌지 라인으로 갈아타고 그 온더레이크로 가고 있는데 가는 도중에 보이는 풍경들이 너무 다 예뻐요. 와이너리도 많이 보이고. 버스 내려서 가려고 하는데 길을 잘 못 찾겠어서 저기 가는 사람들을 따라왔더니만 길이 나왔어.
강아지 풀이 괴물 같다.
<laughs> 아니, 근데 괴물은 심했잖아.
아니, 좀 예쁘다. 언니, 이렇게 뭔가, 좋다.
그죠? 약간 힐링이죠, 힐링. 힐링 여행. 아, 다행이다. 엄마가 좋아해서. <laughs> 아니, 이런 마을 원래 아무렇지 않거든요? 그냥 자주 봤으니까.
시카고에 많아서?
근데 남미에서 왔잖아, 내가. <laughs> 남미에서 온 다음에 보니까 너무 예쁘네. <laughs> 물론 남미도 예뻐. 남미만의 매력이 있어.
저기 막,
여기 이쁘지 않아요?
다 이쁜데?
여기가 특히나 이쁜데? 여기 호텔이네, 호텔. 여기로 오기 너무 잘했어. 여기 너무 이쁜데? 진짜 이쁘다, 여기. 아, 내가 꽃을 좋아해서 그런가? 와, 이 호텔 너무 예쁘다. 크리스마스 마켓. 우와. 나 이런 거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와인도 좋아하는데.
참아.
이게 너무 갖고 싶다, 이거. 엄마, 우리 트리, 엄마가 트리 버리지 않았어요?
버렸어.
왜 버렸어요?
필요 없어서 버렸네.
트리 하나 할까, 우리?
그럴까?
응.
그래야겠다.
너무 이쁘잖아. 기분도 좋고. 젤라또.
너무 먹고 싶었잖아, 젤라또가 여기서. 나는 코코넛 맛, 엄마는 다크 초콜릿. 아, 진짜 길이 너무 이쁘다. 난 이 단풍 이런 거.
음.
아, 내가 캐나다에서 기대했던 단풍. 아쉬워. 응. 이거 귀엽다. 이게 뭐야? 그릇인가? 유리? 유리? 그릇?
그런 것 같아.
귀엽다. 온더레이크 마을 구경은 거의 다 한 것 같아가지고 1시간 만에 다 한 것 같아서 그냥 와이너리로 이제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나이아가라 온더레이크 이 마을을 꼭 한번 둘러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너무너무 이쁘거든요. 힐링. 짠! 콘젤만 와이너리에 왔습니다. 와이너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무슨 궁전같이. 너무 이쁘다.
Have you right here in the middle.
우리 둘밖에 없어. <laughs>
And since you've never been here before, after the junk food pairing, I'm going to serve you one. So we're going to start off with our truffle chip. Wine has more sugar in it.
되게 light한데 과일 향이 확 이렇게.
과일향이 조금 나는 것 같긴 해.
이 리슬링은?
이게 약간
이것도 리슬링 중에서는 좀 단맛이 없는 와인이야, 이거는. 원래 리슬링이 엄청 달거든요. 근데 얘는 덜 달아. 근데 sparkling이야.
술의 느낌이 제일 없는 거잖아.
This one is a Shiraz.
아, I like Shiraz as well.
Okay.
주댕이를 그렇게 내밀지는 마. <laughs> 봐봐, 이거 얼굴 좀 빨개진 것 같아. 오, 맞아. 눈두덩이도 좀 빨개졌어.
Enjoy.
Okay, thank you. 아, 이건 엄마 복숭아 와인이래요. 짠.
응, 복숭아 향이 좀 나.
와이너리 보인다. 와, 이렇게 호수랑 와이너리가 같이 보여. 너무 이쁘다. 일단 여기 와이너리 자체가 진짜 완전 그냥 성? 하나의 성 같은 그런 건축물이야. 이렇게. 어지러워, 어지러워. 또 취했다, 또 취했어. 지금 포도밭에 왔는데 이렇게 포도가, 와, 이렇게 포도가 열린 거는 처음 봐. 왜냐면 예전에 나파밸리 와이너리 투어 했을 때는 3월 초였어가지고 포도가 없었거든.
개미 있는데?
오더.
아, 지금 와인 4잔 좀 먹었더니만 취해가지고. 안녕. 아, 취했어. 어떡해. 우버 왕복 4만원. 이게 나이아가라에서 말고 온더레이크 그 마을에서 와이너리 총 20분 정도 거리 4만원. 퀸즈 로얄 파크라는 공원에 왔어요. 엄마 나 이제 영계국어야. 영어도 못하고 한국어도 못하고 스페인어도 못해. 이제 그냥 영어 쓰는 사람들한테 gracias 이러고 있다니까요. 아, 어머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건 갈매기도 아니고 뭐야? 갈매기인가?
그렇게 아닌데?
갈매기처럼 생겼는데?
어?
색깔만 다른 거? 여기 산책로가 아주 좋구만.
내려와.
알았어. 여기 걷고 있었더니 엄마가 내려오래. 코 깨지면 안 되지.
어디 있겠어, 내려와.
좋구만. 이제 나이아가라 온더레이크에서 할 거 다 하고 다시 위고버스 타고 돌아갑니다. 돌아갈 때도 똑같이 뭐야 이거 오렌지 라인 타고 셔틀 갈아타고 가면 돼요. Hi.
Thank you.
나이아가라 도착해서 짐 찾고 메가버스 다시 탔어요. 다시 토론토로. 나이아가라 안녕. 언제 또 올 수 있을까? 제가 나이아가라에서 토론토로 넘어와서 호텔 체크인을 했는데 여기가 25만 원짜리 호텔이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이제 체크아웃을 하기 직전에 찍는 거라 방이 좀 더러운데 이게 어떻게 25만 원짜리 방이냐고. 진짜 대박 아니에요? 이게 다야. 이게 다고, 그리고 화장실 문이 레전드. 화장실 문이 이거예요. 커튼! 커튼! 문이 아니라 커튼이라고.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어. 그리고 너무 추운 거예요. 근데 25만 원짜리 호텔에 히터랑 그 뭐야 이거 에어컨인가? 어쨌든 이 수준이 언제 청소한 건지도 모르겠어. 이 조그만한 거 하나랑 이 라디에이터는 작동도 안 해. 그리고 다행히, 아주 아주 다행히 이 휴대용? 뭐라 해야지? 이 간이 라디에이터가 있어가지고 그나마 따뜻하게 자긴 했어요. 너무 다행히. 근데 이 호텔이 25만 원인데 다른 좀 컨디션 좋은 호텔은 보니까 6, 70만 원 하더라고요, 1박에. 제 생각에는 지금 9, 10월 캐나다가 관광 성수기라서 이렇게 비싼 건가? 원래 이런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게 바로 캐나다 토론토 다운타운 시내 중심에 있는 호텔 25만 원짜리의 현실? <laughs>